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월 셋째 주 뉴스투데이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십 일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가 치러졌습니다. 동두천시, 양주시, 연천군을 선거구에서는 육십삼 점 구 퍼센트에 달하는 높은 투표율을 기록했는데요. 국민의힘 김성원 후보가 당선되면서 삼선 고지에 올랐습니다.
지금 여기 올 수 있었던 건요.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 동두천시, 양주시, 연천군을 선거구에서 삼선에 도전하는 국민의힘 김성원 의원이 당선됐습니다. 사만 이천삼백구십삼 표를 얻은 김성원 의원이 남병근 후보를 오천팔백오십삼 표 차이로 따돌리고 승리를 거머쥐었습니다. 특히 김 의원은 동두천시 전체 여덟 개 동에서 모두 승리하며 경기도 국민의힘 당선자 중 가장 높은 득표율을 기록했습니다. 박형덕 시장은 김성원 의원의 선거사무소를 방문해 축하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어, 삼선의 그 강력한 힘으로 어, 더 많은 것을 하고 더 빨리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좀 알려주셔가지고 더 영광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김 의원은 믿고 성원해주신 유권자 덕분에 경기북부 집권여당 최다선 국회의원이 될 수 있었다며 성원과 지지를 확실한 성과로 보답하겠다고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그래서 이 당선의 영광의 이 꽃다발을 제가 받았는데요.
지난 십사 일 동두천시는 사회단체 어수회가 주관하는 별자리 천체관측소 개관식을 개최했습니다. 천문과학교실 첫 회에는 스물여섯 명의 초등학생들이 참여했습니다. 사회단체 어수회가 주관한 청소년을 위한 별자리 천체관측소가 문을 열었습니다. 사월부터 십일월까지 매월 이 회 일요일에 진행되는 천문과학교실은 영상물 관람, 교구 제작, 관측소 내 천체 망원경을 활용한 별자리 관측 등으로 구성됐습니다. 올해 첫 수업에 참여한 학생은 총 스물여섯 명으로 일 학년에서 이 학년생은 여덟 명, 삼 학년에서 육 학년생은 열여덟 명이 사전 예약했습니다. 특히 코딩과 과학 로봇 만들기 체험 등의 프로그램이 학생들에게 인기가 많았습니다.
약 팔백 명 정도의 관내 학생들이 참여하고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올해도 많은 학생들과 그 학부모님들한테 관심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상대에 있는 천체 관측소는 총 세 대의 망원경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가시광 영역에서 빛을 수집해 이미지를 생성하는 가시광 망원경과 태양의 표면상을 관찰할 수 있는 수소선 망원경, 대기 중 이산화탄소와 수증기의 영향을 관측할 수 있는 반사 망원경이 있습니다. 우주에 관한 호기심과 궁금증을 해소할 수 있는 체험에 꼭 도전해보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것이 바로 안전입니다. 동두천시에서는 천구백구십칠 년과 천구백구십팔 년, 이천십일 년 등 세 차례 신천이 범람해 대규모 수해가 발생했었는데요. 시는 수해 등의 재난에 능동적으로 대처하기 위해 비상시와 같은 시 차원의 안전상황 점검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박형덕 동두천시장은 이천이십사 년 새해를 주요 건설 현장 방문으로 시작했습니다. 직접 상황을 점검하고 문제점을 개선함으로써 차질 없는 건설 사업 추진과 동시에 안전사고를 예방하기 위함이라고 하는데요. 지금도 수시 방문을 통해 안전상황 점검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객실 마감 공사는 거의 다
또한 동두천시는 세 차례 신천 범람으로 대규모 수해 피해를 겪은 만큼 수해 예방을 위해 빗물 펌프장 운영과 신규 설치, 소하천 준설 작업 등에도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동두천시는 대부분이 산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산불에 대한 대비태세를 갖추는 것이 무척 중요할 수밖에 없는데요. 이와 관련해 공원녹지과는 봄철 산불방지 종합대책을 수립하고 오는 오월 십오일까지를 산불방지 기간으로 설정했습니다. 현재 산불대책본부와 비상근무반을 운영 중입니다. 이외에도 동두천시는 시민의 안전과 범죄 예방을 위해 씨씨티비 통합관제센터를 운영 중입니다. 열다섯 명의 인력이 이십사 시간 씨씨티비를 통해 안전지킴이 활동을 수행하고 있으며 호우 등의 중대한 기상상황 발생 시를 대비해 집중 모니터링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동두천시의 씨씨티비 통합관제센터 운영은 실종아동 조기 발견, 범죄 피해자 보호 및 피의자 검거에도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박형덕 시장은 삼백육십오 일 선제적 대응을 위한 체계 구축을 강조하며 삼백육십오 일 유비무환의 자세와 적극적인 노력으로 안전 사각지대가 발생하지 않도록 세심히 살펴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객실 마감 공사는 거의 다.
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